일반 화분이에요. 일반 화분에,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이 통을 이렇게 놓고, 이 나무, 이거는 제가 나무를 제가 다듬었어요. 제가 만들어 가지고 밑에 삼분의 이 정도는 마른 콩을 넣고 위에는 어, 불린, 하루 불린 콩을 넣었어요. 하루가 지났는데 지금 콩이 싹이 틀려고 그러네요. 이런데 이거는 물은 어, 수도물로 하면 안 되고 지하수물이나 생수로 해야 되는데 물을 자주 줘야 되기 때문에 맞벌이 부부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안 힘들고요. 물을 자주 자주 줘야 하니까. 저는 해마다 이렇게 콩을 넣어서 콩나물을 해 먹는데, 콩나물은 싼데 왜 이렇게 하냐 하지만 집에서 키우는 게 훨씬 맛이 달라요. 집에서 키우는 콩나물을 먹다가는 산 콩나물을 싱거워서 못 먹을 정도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겨울에는 할 일도 없고 심심하니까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해서 먹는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까만 콩, 까만 쥐눈이 콩이라서 항상 저는 메주콩으로도 해서 먹는데 까만 쥐눈이 콩을 이번에는 해봤어요. 그래서 물이 갈아줘도 금방 또 이렇게 까만 물이 나오네요. 그리고 위에는 천은 무조건 까만 걸로 덮어줘야 해요. 해를 본다거나 어, 그리고 전기불이 통하면 콩 대가리가 파랗게 돼요. 그 맛이 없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키운답니다.